싹 다 발라놨거든요.
아, 발라놓은 거?
네, 다 발라.
좀 훨씬 진해져진 게?
다른 차 보면은 안 한 거랑 안 된 거랑 되게 많이 차이 나요.
응. 어.
땀 뻘뻘 흘리면서 빨리 발랐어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가프 동생입니다.
<laughs>
<laughs>
음. 자, 만약에 내 유튜브 통해서 오면 어떻게 할까?
일단은 당연하게 최대 할인과 지금 트렁크에 들어간,
어. 내 이름이 거론되는 거니까 잘 해줘야 돼. 응.
당연하죠. 충분하게 제가 진짜 친절하게 투명하게 상담을 해서 최대한 다른 데랑 비교되지 않을 만큼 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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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화번호 띄워도 되지?
전화번호 띄워도 됩니다.
어.
<laughs> 띄워주세요.
어.
갸프 동생입니다.
이 친구 믿을만 합니다.
<laughs>
예. 아, 근데 존나 검색하기 잘했죠?
검색 하기 진짜 잘했어요.
어. 어.
아까 직원들도 다 나와가지고 검색이 진짜 이쁘다고.
진짜? 아, 진짜 이쁜 게. 와, 존나 잘생겨. 실내는 308이랑 똑같은 거이.
똑같아요.
무선 충전기만.
무선 충전이나 핸들 열선 추가되고.
어. 아, 실내가 너무 이뻐. 와, 씨. 비닐 한번 찢어볼까, 이제? 아, 근데 오늘 차박 될 건가? 가보자. 도착.
이제 놀러 갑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노꼬메 캠핑장입니다. 방금 친구랑 싸워서 내가 왜 늦냐고. 근데 제가 늦었는데 얘는 더 늦네요. 언제 올라나? 또 싸워야 하나? 도착을 했네요. 빠바바바바.
야, 차 존나 이쁘다.
개 이쁘지? 실내 봐봐.
야,
실내도 개 이쁘지?
개
응?
꺾이야 잠깐만.
안 보여? 어이, 끝나. 왜 다들 안 내리면? 아니, 얼굴 안 나와. 다리만 나와, 다리만. 아, 빨리 내려, 빨리. 우리 술 먹으면서 노는 것도 찍을 거. <laughs> 삼각대 갖고 와요. 뭐 들를 거 있어? 아, 밑에만 나와, 밑에만.
우리 애기들.
아, 졸라 부담스러워. 아, 강아지를 들러달라고? 내가 생각했던 그건 아닌데? 아, 졸라 더 무거운 구조네.
5kg, 5kg, 5kg.
어?
어울린다.
너는 몇 킬로? 카누 잘 놀았지? 집에 가자. 어, 알았어. 네, 내장탕 하나랑 막걸리 하나 주세요. 네네네. 네. 아, 네네네. 예, 예. 아.
모든 건 정해진 이별과 가벼운 만남들 그만둬. 이번엔 어떤 여자일까? 봐봐, 지금 네 팔짱을 낀 천사 같은.
아.
야, 술 먹고 있구나. 응, 다음에 미리 말해 와. 내 시간 빼놓든가 할까매. 아, 너 갑자기 왔잖아, 이 새끼야. 너 오늘 어디서 자지, 남에? 나중에 와. 미리 말해 와. 그때 내 시간 빼놓을 테니까. 다 챙겼나? 그럼 잘 있어. 아빠 갔다 올게. 아, 가보자.
떠나려는 건 아니죠. 그런 일은 절대로 없을 거라 나는 믿을게요. 오늘은 안 돼요. 내 사랑이 이대로는.
항상 낚시 시작 전이 제일 설레지. 아, 난 도착해서 여기 앞에서 좀 던지고 있을게. 응.
무늬. 예. 나도 잡아. 오자마자. 예, 감자 써야지. 너는. 진짜로? 애들 막 입질 햄신 게 이제 애들 나올 때 된 거다. 이따 알았어? 어. 저기 안쪽에는 키로 나왔다고 하네요. 저 안쪽에. 저기 등대 쪽에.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